오늘의 기도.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뒤로 물러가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에 이르는 자들에게 속하지 아니하였고 믿어서 혼의 구원에 이르는 자들에게 속하느니라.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 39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드러내시며 때로는 기적으로, 우연으로, 사람이 설명할 수 없는 일들로 자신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기다리십니다. 어려운 것 같지만 결코 어렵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안에 있기만 한다면 모두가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도 나를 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십니다. 시대를 거듭하는 동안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첫 언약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규례들로 세상에 속한 성소와 성막, 지성소를 두고 율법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며 속죄를 위해 해마다 계속 희생물을 드리게 하였지만 사람의 힘으로는 죄에서 결코 완전하게 될 수 없기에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완전하지 못한 인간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전하게 만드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두 번째 언약으로 단번에 번제와 희생제물로 삼아 죄의 모든 대가를 생명으로 피로 영원히 드려짐으로 모든 불법을 행한 사람들의 죄들을 사면하시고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시기로 언약을 맺으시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경배하는 자들을 한 번에 깨끗하게 하시어 정결하게 만드시며 더 이상 죄들에 끌려다니지 않는 자유를 주셨으니 그날 이후부터 하나님과 직접 언약 맺은 사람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마음 속에, 사람의 생각 속에 기록하신 뒤에 각 사람이 원수인 사단 마귀와 싸워 그 원수를 이겨 발받침으로 만들기까지 동행하시며 기다리시어 완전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이 일에 대한 증인으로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앞서 밝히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형제들에게 권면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새롭게 살아가는 삶에서 지성소에 들어갈 담대한 특권을 얻었으니 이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곧 예수의 육체를 통해 거룩히 구분하신 것이니 마음이 뿌림을 받고 악한 양심에서 벗어나고 순수한 물로 씻겼으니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께 믿음의 고백을 흔들림 없이 굳게 세워잡고 서로를 살펴주며 사랑과 선한 행위에 이르도록 서로 격려하며 옛적에 규례를 지키기 위해 습관적으로 모였듯이 함께 모여 서로 권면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마다 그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함을 알고 늘 말씀을 읽으며 지치지 않도록 서로를 세우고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알기에 절대 뒤로 물러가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매일 담대히 지성소에서 살고 있음을 깨닫고 주의하여 구별된 백성의 믿음으로 혼의 구원에 이르는 그 한 사람이 되었음을 감사하며 매일 새롭게 하시는 주님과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